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은 어, 제가 같이 수술했던 분들의 사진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하안검 그리고 눈 밑 지방 재배치입니다. 자, 그럼 먼저 눈 밑 지방 재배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을 보시게 되면 피부가 팽팽해요. 이 눈 앞에 피부가 두툼하고 팽팽하거든요. 피부가 팽팽하신 분들은 굳이 피부를 자를 필요가 없잖아요. 그냥 눈 밑 지방 재배치만 해도 되는 거예요. 사십 대 정도 젊으신 분들, 아무래도 눈 밑 지방 재배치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이에요. 이분은 눈 밑 지방 재배치를 가지고 그냥 좋은 결과를 얻었고, 이 두 분은 그렇게 묶을 수가 있는 분들입니다. 잔주름이 많이 없고 내 피부가 남들이 봤을 때 피부 두껍다는 얘기 좀 들었다 싶으면은 눈 밑 지방 재배치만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되면 다 그냥 자기들 하안검이라고 생각을 하고 와요. 근데 하안검의 타입이 저희가 수술할 때는 다 다르거든요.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분 한번 봐보세요. 피부가 많이 늘어져 있고, 사실 따지고 보면 이 사람 피부를 잡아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피부만 당겨서 봐도 어, 충분히 예뻐지거든요. 눈 밑 지방이 앞에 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이 막이 튼튼한 분들은요, 안구가 이렇게 눌러도 이 막이 버텨주니까 지방이 덜 튀어나와요. 피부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. 이런 분들은 피부 위주로 수술을 해줘야 돼요. 다음 분은 전형적인 하안검입니다. 피부도 많이 처졌고 눈 밑도 많이 튀어나왔어요. 지방 앞에 있는 이 피부와 막 자체가 안구가 눌렀을 때 지방이 앞으로 나오면 같이 늘어납니다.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 늘어난 만큼 피부는 이미 늘어나 있는 거예요. 무조건 하안검을 통해서 피부도 제거가 되어야 되고 눈 밑 지방 재배치도 충분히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. 전형적인 하안검 수술이고 전형적인 수술이어서 잘 마무리해줬던 분입니다. 다음 분은 고민이 많았어요. 수술을 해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 좌우가 짝이 다르기 때문이에요. 눈 밑도 짝짝이가 되면 눈의 외형적 구조가 달라 보여요. 이게 스트레스 받는다면 하시는 게 더 낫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오신 분입니다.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. 눈밑 지방을 가지고 왔을 때 본인의 사십오 도와 구십 도 사진이 필요해요. 이분도 보시면 처음에 정면 사진을 봤을 때는 아우, 눈밑 지방 많이 튀어나오고 지방이 많으니까 이거 잘 재배치해주고 하면 되겠다. 사십오 도와 구십 도를 보니까 생각보다 지방의 양이 많지가 않더라고요. 지방의 양이 많아야 이 밑에 아래 고랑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재배치를 할 수 있으나, 우리가 쓸 수 있는 재료의 양이 많지 않다 그러면, 이 와중에 앞광대까지 많이 꺼져 있다 그러면 그때는 지방이식이나 필러 같은 게 동반돼서 필요할 수도 있어요. 단순히 앞에서만 보지 말고요. 본인도 사십오 도와 구십 도 이렇게 봐서 튀어나온 지방의 양을 봤을 때 그 정도를 다시 한번 가늠해보고 수술적 계획을 잡아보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최근에는 애교살 부분이 좀 있어야 자연스럽다라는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, 애교살이라고 하는 거는 이 부분에 있어서 약간 굴곡이 있게 여기 밑에 통통하게 잡히는 거잖아요. 이게 피부의 양이니까 이 피부가 이 양을 가지고 있으려면 피부를 팽팽하게 잡아버리면 오히려 민자가 됩니다. 그래서 피부의 양은 적당하게만 잘라야 되고요. 피부를 열고 그 다음에 하안검 근육을 열고 들어가는데, 위쪽에 남아있는 근육과 아래쪽에 남아있는 근육을 두 개를 잘 겹쳐줘야 됩니다. 이걸 잘 겹쳐준 만큼의 볼륨이 생기기 때문에 이 근육의 볼륨으로 애교살을 만들 수가 있고요. 외안각 고정을 통해서 잡아주는 각도를 잘 조절해주게 되면 애교살 같은 모양의 느낌을 잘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다양한 수식들을 통해서 기존의 모습을 최대한 보존하려고 하니까요. 이런 부분들을 잘 파악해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저와 함께 여러분들을 모시고 함께 했는데요. 모든 분들이 수술을 받고 즐거운 모습으로 더 재밌게 살아갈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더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또 다른 환자분들로 다시 한번 저 혼자 외롭지 않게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감사합니다.